Father, 아버지는 got in, in front, 앞에 got, get in, 타다. 앞에 타서 그 다음에 set, 앉으시고. The box seat면 상자 좌석에 앉으시고. Beside, 모모 옆에. 내 옆에 상자 좌석에 앉으시고 and took up the reins, 아가 해놨지? 곧비를 took up, 잡다. 잡으셨습니다. We, 우리는 drove off, 차를 몰다. 더 커치맨 마부는 was on the rear seat 뒷좌석에 앉아서 그 다음에 반전 다음에 sitting back to back us 우리와 back to back 나란히 또 앉아서 keep a from ing a가 ing 하는 걸 막다 지금 계속 현재 분사로 이어지고 있어 막으면서 뭐를? 아이스가 얼음이 슬라이딩하고 미끄러지는 거. With the curve of his leg, 그의 다리에 curve 종아리로 미끄러 내리던 것을 계속 막았다. 계속 흘러 내리니까 끔친거지그 다음에, 아버지는 went to a few doors. 몇 가지 몇 door up, 몇 걸음 올라가서. Go up, doors up, 올라가다. The street. 거리 길을 몇 걸음 올라가서 투어투 uh, 도달한 거야. 어디에 도달했냐면 어 리얼 하우스 페니싱 작은 가구점에 갔다가 엔드 갔 아웃 내리다 어게인 okay, 다시 내렸습니다. 아이 나는 went in the shop. 샵에 들어갔대. With him 그와 함께. This time 이번에는 아이 didn't want to 나는 miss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Any further 어떠한 더 이상에 Scene, 장면들을 this performance 이 공연에 father 아버지는 비건 시작했습니다 proceeding 절차를 by demanding by I N G 몸하면서 요구하면서 to see 보여달라고 all the men 모든 그런 남자의 아이스박스를 모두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절차를 시작했대. There were only a few. 오직 몇개 밖에 없었다. Father는 셀렉 골랐어. The largest he had. 그가 가진 것 중에 가장 큰 거. He had got largest 꾸며주고. Then, 그런 다음에, when the sale, 거래가, seem arrange, 성사되다. 거래가 성사되고, end 세모치고. When the proprietor 이면 주인 주인이 was smiling 웃고 있을 때 broadly 활짝 with pleasure 기뻐하며 at this sudden 이 갑작스러운 windfall 횡재 기뻐하며 활짝 웃고 있을 때 한번 끊어주고 아버지는 sad 말했다. 히부터 문장 끝까지가 sad에 꾸며주지 He was buying. 그가 사겠다고. That refrigerator. 그 냉장고를 오직 on two conditions. 두 조건으로만 사겠다고 말했을 때. The first. The 첫 번째는 was that. Yeah. 뭐냐면 it had to be. 그것이 delivered. 배달되어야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At his home. 그의 집으로. Before dinner. 저녁 전에. Yes. They now. Right away. 지금 당장요. The shopkeeper. 가게 주인은. Explain. 설명하다. Over and over 계속 거듭 설명했대. 부터 문장 반점까지가 앞에 이제 설명하다 꾸며주지. This was impossible 불가능할 건데. But 그러나 아 문장 끝까지 가로 닫으면 되겠다. 그러나 that he d i l have it up 가져다 줄 거라고 next morning 다음날 아침에는 반드시 have up 가져다 주다. 거듭 설명했습니다. Sure. 반드시. Father는 say do. No. 아버지는 거절했대. He didn't want it. 그는 원하지 않는다고. Next morning. 다음날 아침은 이제 싫다고 했대. He had to have it at once. 걔는 당장 have. 그거. At once. 당장 have. 그거. 가져야겠다고 말했습니다. 히, 그는 덧붙였습니다. 데부터 문장 끝까지를 뭐를? He died. 그게 그가 저녁을 먹었고, 6 t six 시 반에. And 그리고 that there was no time 시간이 없다고. To waste가 time 꾸며주지 낭비할 낭비할 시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s h a p keeper가 give in 굴복하다. The second condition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위치가 이제 앞에 꾸며주고 위치 반점 앞에 있고 뒤에 반점도 닫혀있지 firmly 그래서 가로 닫고 수시가 거품이고 주어 the s e c o n 이고 동사 w 즈 s 지 그래서 두 번째 조건 뭐냐면 was then put to 제시되다 비 e put to 모모에게 제시되다 그한테 firmly 단호하게 제시된 두 번째 조건은 was s c h e s u i n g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것이었습니다. Father, 아버지는 announce, 말하다. 때부터 문장 끝까지를. 아버지, 뭐 말했냐면, that ice box가 must be delivered. 배달되어야만 한다고 to him. 그한테 full of ice. 얼음 가득 채워서 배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남자는? said 말했대. he부터 문장 끝까지. He was not in the ice business. 얼음 사업을 하지 않는다고. 자신은 얼음 사업을 하지 않아요. 라고. 어른 사업을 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Very w e l l 좋아요. 네 좋, 좋네요. 요 i don't want it. 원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싫어요. 이렇게 한 거야. 그다 I don't a i d 말했습니다. o b s t i n a t e t I 고집스럽게. 대부터 문장 끝까지를 말한 거지. 고집스럽게 뭘 말했냐면 It was an excellent 그것은 훌륭한 아이스박스라고 말했습니다. Father는 made a short speech 짧은 말을 했습니다. It was the one 그것은 말이었다. 이게 지금 앞에 더이 아, 원이 더 원이 앞에 있는 short speech지? 그 말이라 하면 뭐냐면 위부터 문장 끝까지가 더원 꾸며주겠지 일단 위부터 일단 반전까지가? He heard, he 아 uh, we had heard 우리가 들었던 소문, so 되게 자주 at home 집에서 들었던 말 about 뭐에 대해서 slackness of village 그 마을의 tradesmen 상인들의 slackness 면 게으름에 대해 집에서 자주 들었던 말이었는데 and 그리고 그는 put such strong emotion 강한 감정과 그리고 스콘 경멸을 담아서 인투잇 그것에 담아서 넷 그래서 히즈 보이스 이거 서치 이거 그 서치 스트롱 이모션 보이지 앞에 이거 서치 h 소데이랑 똑같아 너무 무모해서 무모하다 너무 강한 감정과 경멸을 인투잇 그것에 담아서 그래서 His voice, 그의 목소리가 rang through, 뭐뭐로 울려 퍼지다. 가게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He, 그는, close, 닫았어, it, 그것을, by thing. He closed it, 그것을, by saying, 말함으로써 닫았다. An icebox, icebox는 어떤 거냐면, is of no use. 소용이 없다. Be of no use. 아무 소용이 없다. To a man. 남자. 근데 어떤 남자? Without이 앞에 남자. 꾸며주지. 얼음이 없는 사람에게 아이스박스는 아무 소용도 없다. 그치? 얼음이 없으니까. 앤드 그리고 만약에 너가 h 븐 a v e n to the Enterprise. 너가 기업가 정신을 기업가 정신 그리고 검션이면은 배짱. 배짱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뭐 하는 배짱? 투 셀이 앞에 배짱 꾸며줘. 팔 배짱. 이거 형용사정용법이지. 명사 꾸며주니까. 너의, 댐드 굿즈, 댐드 굿즈. 너의 그런 제품을, 어떤 제품이냐면, 댐드니까 뭐 망할. 중간에 욕한 거그든요 너의 그 망할 제품을, 투어 코스튬을 고객한테, 팔수 있는 기업과 정신 배짱이 없다면 근데 그 고객 어떤 고객? 후가 이제 또 앞에 꾸며주지. Who wants them? 원하는 그들을 deliver 배달해주길 원하는 in condition 상태로 어떤 상태냐면 to use가 또 앞에 꾸며주는 형용성 해법이지. 그 물, 망할 물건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배달해달라는 고객한테 팔수 있는 기업과 정신 배짱이 없다면 한번 끊어주고 이거 가정법 아 상관없구나 상관없다. 배짱이 없다면, 유 너는 헤드벨을 모모하는 게 낫겠다. 너셧업 닫아라. 너의 샵을 닫고 닫고 엔드 그리고 피턴 위드잇. 그만 두다 피턴 던. 자꾸 그만두는 게 낫지, 않, 낫지 않겠냐 뭐를 not in the ice business 이거 그냥 같이 연결해서 해석하면 돼그 얼음 사업 그만두는 게 낫지 않겠냐 그렇지 않아? 어? you 너는 aren't in business at all 전혀 얼음 사업이 아니야 하는 게 아니야 그는 strolled oh, out 밖으로 나가다 那个招呼